안녕하세요. 오늘은 새학기 짐 싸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친구가 가방 싸기 이런 거 찍어보면 어떻겠니 해가지고 진짜 좋은 생각인 것 같아서 바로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걸 3월 2일 전에 편집할 수 있을지 화이팅 해볼게요. 시작합니다. 먼저 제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디스커버리 가방을 써요. 지금은 가방에 모든 물품을 빼놓은 상태고요. 여러분이랑 하나씩 채워볼게요. 일단 가방 소개를 좀 해드리면 제 친구가 선물해준 부적이에요. 저희 아직 반배정이 안 나와서 계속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하나씩 싸볼게요. 일단 제일 중요한 필통 먼저 싸볼게요. 제 필통은 이거예요. 푸르름 디자인에서 샀고요. 진짜 저장 공간이 넉넉해서 <laughs> 샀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큰 공간이 있고 이쪽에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진짜 공간이 넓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하나씩 채워볼게요. 먼저 중요한 샤프부터. 저는 샤프는 수능 샤프 쓰고 있거든요. 수능 샤프 챙겨주고요. 그리고 <laughs> 이거는 부자가 되는 샤프였나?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나무마다 의미가 있었는데 이게 부자가 되는 거였는지 <laughs> 뭐 약간 운이 좋은 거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샤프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볼펜. 볼펜이 저는 삼색 펜을 쓰거든요. 이거는 멀티펜이에요. 제트스트림. 이걸로 채점을 했던 영상이 있는데 이 펜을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트스트림 0.7 멀티펜입니다. 샤프까지 있고 진짜 좋아요. 0.7로 샀고요. 부드럽게 채점하려고. 그리고 제트스트림 0.38 삼색펜입니다. 블렌 삼색펜인데 얘는 0.5예요. 제트스트림보다 더 부드럽게 써져서 요즘에는 이거 쓰고 있어요. 제가 원래 볼펜으로 채점을 했는데 스터디 카페나 약간 도서관 이런 데 가면은 볼펜으로 채점하면 소리가 막 삭삭삭 이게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색연필, 저는 빨간 펜으로 채점하고 틀린 거는 파란 펜으로 고쳐서 두 개를 챙겨줍니다. 형광펜 그리고 네임펜을 챙겨줘야 해요. 고등학교에서 시험을 보려면 무조건 컴싸가 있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컴싸랑 같이 챙기면 좋은 수정 테이프입니다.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수정 테이프로 수정을 자기가 직접 하고 선생님 사인만 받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수정하고 그냥 계속 풀면 되기 때문에 수정 테이프 사놓으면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 쓰고 있어요.
이것도 완전 꿀템. 기화펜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쓰면 기화되는 펜이에요. 꿀팁. 지우개. 이 칸에다가 넣어줄게요. 이겨낸다 도장입니다. 이 이겨낸다 도장을 찍고 <laughs> 다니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친구들한테도 하나씩 찍어주고 합니다. 포스트잇, 인덱스. 저는 샤프심은 아인 샤프심 쓰고 EB랑 B를 써요. 가위. <laughs> 이 가위가 왜 있냐 하면 제가 학교에서 앞머리를 잘라요. <laughs> 지금은 앞머리가 없는데 학교에서 앞머리를 자르기도 하고 가위로 교과서를 시험기간에 잘라가지고 들고 다녔단 말이죠, 제가. 가위 은근 꿀템이에요. 리필심들. 이거는 친구랑 찍은 친구 명함 라인제로. 이것도 넣어줍니다. 그래서 필통은 이렇게 싸면 끝이에요. 두 번째는 아이패드입니다. 제 아이패드예요. 이거는 하드 케이스에 친구들이 스티커를 붙여준 거고 저는 보통 이렇게 방해금지, 어머, 아침 8시부터 저녁 10시까지 방해금지 모드를 설정해놨어요. 아이패드 파우치에다가 넣어 다닙니다. 파우치에 아이패드 넣고 그리고 당연히 아이패드가 있으면 있어야 되는 게 바로 애플 펜슬. 애플 펜슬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아이패드, 애플 펜슬. 그리고 저는 애플 펜슬 그냥 생 펜촉으로 쓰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야자할 때나 스터디 카페 가면은 민폐잖아요. 그래서 이거 펜촉이라고 하나요? 펜촉도 넣어줍니다. 두 개. 이거는 충전기. 충전기는 있으면 진짜 편하거든요. 이게 아이패드 충전기인데 저는 에어3를 쓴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아이폰 충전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제 폰도 충전할 수 있고 아이패드 충전할 수 있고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싸서 가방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은 진짜 꿀팁인데요. 핑크색 L자 파일입니다. 그냥 색깔 있는 L자 파일 쓰시면 되거든요. 저는 핑크색을 골라서 항상 핑크색 L자 파일을 쓰는데 이게 좋은 이유가 애들 다 투명 파일 쓰잖아요. 근데 저 혼자 핑크 파일 쓰면 그 여러 투명 파일들 사이에서 제 것만 쏙 빼가기 진짜 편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항상 핑크 파일을 준비해놓고요. 항상 이렇게 여유롭게 한 10개씩 사가지고 사물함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써요. 그러면은 진짜 편하답니다. <laughs> 삶의 질 향상. 그리고 이 핑크 파일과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사물함에 쌓아놓고 쓰면 유용한 게 바로 노트. 저는 노트 필기를 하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근데 선생님들 중에서 노트 필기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런 선생님들 수업에서는 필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노트가 이렇게 사물함에 <laughs> 쌓아놓고 쓰면 편합니다.
그리고 학교 첫날이니까 뭐 교과서는 없잖아요. 짜잔! 방석이에요. 이거 되게 말랑말랑한 방석인데 밸런스온에서 구입을 했고요. 저는 1학년 때 나무 소재 의자를 썼기 때문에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오랫동안 앉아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방석을 깔아줬더니 확실히 허리가 편하죠. 그렇답니다. 그래서 방석도 넣어줄게요. 가장 큰 칸은 이렇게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보시면 이렇게 메쉬 소재가 있고 여기 위에 공간이 있어요. 여기 담을 것부터 해볼게요. 메쉬 소재에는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볼펜이 있어요. 모나미 1.0 <laughs> 볼펜이고요. 제트스트림 리필심이랑 여기는 기화펜 리필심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쪽 칸에는 포스트잇. 더 작은 종류랑 선이 있는 건데 사실 거의 안 쓰긴 했거든요. 근데 그냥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칸에 제가 또 넣는 게 있거든요. 리필심, 이름 스티커, 단어장, 그리고 마지막 중요해요. 짜잔 짜잔. 이게 뭐냐 하면은 얘는 츄르 같은 거고 얘는 고양이 캔이에요. 통조림 캔. 저희 학교 근처에 고양이들이 진짜 많이 있기도 하고 저희 집은 고양이를 안 키우는데 왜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집에 있는 걸 써줘야 되기 때문에 고양이를 만날 때마다 하나씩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챙겨줄게요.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갈 걸 한번 싸볼게요. 여기에는 제가 <laughs> 약간 잔병치레가 많아요. 그러니까 막 어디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이런 게 조금 있어가지고 약을 챙겨 다니거든요. 근데 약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소염제, 위가 아플 때, 소화 안 될 때, 타세놀, 타이레놀 같은 거예요. 이게 센시아거든요. 이것도 같이 먹어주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거, 겔포스, 대일밴드. 걸어다니는 약국이에요. 이 칸이 채워졌고요. 그리고 이 앞 칸도 채워볼게요. 여기에는 제 파우치거든요. 안경 딱 립밤, 에몰리언트 밤인데 사실 저도 정확한 용도는 모르고 그냥 너무 건조할 때 발라주거든요. 머리 집게, 뷰러, 속눈썹이 진짜 직모여가지고 속눈썹 펌이 풀렸거나 아니면은 눈 너무 찔릴 때 해주고 있고요. 향수 샘플들. 제가 향수 뿌리는 걸 좋아하는데 향수를 맨날 들고 다니긴 좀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샘플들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밖에 없어요. 이 파우치를 항상 여기에 넣어주고요. K고딩 필수품, 스톱워치. 책상에 올려놓고 선생님 수업 언제 끝나지? 하면서 시계 이렇게 보는 건 약간 눈치 보이니까 이거 시계로 이렇게 쓱 보기도 좋고, 핸드크림. 마지막 중요해요. 친구가 만들어준 향수예요. 짜잔.
이거 개학하면은 다시 뿌리고 다니려고요. 제 친구가 저 생각하면서 만들어준 향수거든요. 진짜 사랑해. <laughs> 여기까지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 칸 있잖아요. 이 칸에는 제가 <laughs> 웃기긴 한데 통장을 넣고 다녀요. 통장 2개인데 그냥 평소에 통장 정리 생각난다거나 하면 하는 편이라서 통장 들고 다니면서 해줍니다. 제일 윗부분 여기에는 인공 눈물. <laughs> 이건 비밀인데 혹시나 머리를 못 감았을 때를 대비한 라네즈 뭐라 하지 이거? 네오 파우더인데 노세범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마지막인데 제가 올해부터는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커피를 사가려고, 제가 또 체력도 똥이어서 커피가 없으면 못 살거든요. 그래서 스타벅스 <laughs> reusable 컵을 샀어요. 아침마다 여기다 담아서 가려고 이것도 챙겨줍니다. 원래는 이 반대편에 <laughs> 제가 졸음껌을 항상 넣어 다녔는데 지금은 방학이라서 아직 못 샀어요. 개학하기 전에는 살 생각입니다. 여름에는 여기다 버즈를 넣어 다니거든요. 제가 에어팟을 안 쓰고 버즈를 써가지고. 근데 겨울에는 그냥 패딩 주머니에 넣어 다니기 때문에 겨울에는 비어있고 여름에는 여기에 버즈가 들어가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 새학기 가방 싸기가 끝났습니다. 어떤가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냥 제 나름의 꿀팁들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도 너무 두서없이 얘기를 한 것 같아가지고 <laughs> 편집이 막막하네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